자, 어느 정도 채취를 다 했습니다. 예, 바구니에 제법 양이 제법 됩니다. 작년보다는 조금 작은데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작년에는 전지가위로 잘라 가지고 이렇게 잘라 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었는데 이 죽었습니다. 이 부분이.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. 맨 위에 새순은 이렇게 남겨두고, 여기에서 또 가지가 올라가니까 새순과 가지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맨 위에 여기는 이렇게 두고 중간에 있는 것만 이렇게 다 꺾었습니다. 다 잎을 꺾어 가지고 이렇게, 그죠? 보이시죠? 이렇게 다 이렇게 그냥 뒀습니다. 옆에 밑으로 난 거는 이런 거를 채취를 하고 이렇게 지금 채취해서 뒀는데, 이 전지가위로 작년에 이렇게 잘랐거든요. 자르니까 여기만 이런 게 아니고 이 줄기 자체가 죽어버리더라고. 근데 이걸 작년에 몰랐죠. 몰라서 그래 됐는데, 작년 같은 어떤 실수를, 이거 보십시오. 여기도 그렇죠. 작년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원래는 이렇게 잎을 땄습니다. 자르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요렇게 남겨뒀습니다. 이렇게 지금. 여기도 지금 옆에 잎을 따고 요렇게 맨 위에는 남겨뒀죠. 남겨뒀는데, 아무튼 내년에 또 더 이렇게 키가 더 웃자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위에는 맨 위에 순은 두고 더 웃자라게 하기 위해서 두고 일단 이렇게 다 채취를 했습니다. 여기는 경주 토함산입니다. 경주 석굴암이 있는 토함산. 우리 저기 여기 뒤에 직선거리 석굴암이 얼마 안 됩니다. 가깝습니다. 석굴암이 한 900m 직선거리. 지금 그래서 뭐 이틀 동안에 바람에 지금 뭐 단풍도 지금 다 떨어졌고, 지금 이런데 어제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. 많이 불고, 하여튼 이렇게 오늘 황칠나무 5년차, 5년째 되는 해, 올해 이렇게 일단 황칠나무 잎 채취를 마쳤습니다. 작년에 담아뒀던 황칠나무 주, 황칠주, 술도 한 잔 사진 찍어 가지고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황칠나무 잎을 지금 찌고 있는 중입니다. 모든 약재는 이렇게 찌거나 건조를 해야 약성이 더 우수해지고, 특히 독성이 있는 약재는 건조해서 안되고 필히 쪄서 건조를 해야 됩니다. 찜으로써 모든 약재의 독성은 다 중화가 되어 버립니다. 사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황칠나무에도 독성이 있다고 합니다. 미미하지만은 조금 있다고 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쪄서 말리면 이 원료 자체 수명이 상당히 오래 갑니다. 부패되지 않고 오래 갑니다. 그래서 이 한방에서는 이렇게 찌고 건조하는 과정을 법제라 합니다. 법제라 하는데 때로는 약재에 따라 가지고 또 술에 담궈 가지고 독성을 없애거나 아니면 약성을 몇 배로 더 높이는 방법도 있습니다. 뭐 오미자나 구기자나 이런 오자에 속하는 이런 약재들은 술에 담굽니다. 청주나 막걸리에 하루 정도 담궈 가지고 그걸 다시 건조를 시켜 가지고 그래서 중탕을 내리면 약성이 몇 배로 더 좋아집니다. 그래 오늘 이거를 쪄서 일단 말립니다. 건조한 이후에 다 건조되고 나면 제가 중탕을 내릴 생각입니다. 차를 끓여 먹는 것도 굉장히 부지런해야 됩니다. 부지런하지 않으면 매일 꺼내가 조금씩 차를 끓여서 먹는다는 것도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중탕집에 갖다 주면 뭐 도시마다 조금씩 다릅니다. 뭐 부산 같은 경우는 중탕 내리는데 한 박스에 35,000원. 근데 경주 같은 경우는 중탕을 내리는데 한 박스가 아니고 한 솥에 5만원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뭐 추가적인 약재를 더 넣기도 하고 하는데, 하여튼 뭐 그거는 중탕 내리는 금액은 지방마다 다 다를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탕을 내려놓으면 먹기가 편리하죠. 뭐 직장 다니는 분들 가방 안에 넣어 다니셔도 되고, 그죠? 편안하지 않습니까? 자, 오늘 이렇게 일단 찌는 과정을 일단 동영상으로 남겼습니다.
담근 지 1년 만에 개봉해 봅니다. 지금 색깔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왔는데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30도 담금주로 담은 황칠나무 잎주. 맛은 있습니다. 뭐 다른 거는 일체 넣은 건 없습니다. 설탕 이런 거는 안 들어갔습니다. 그 술을 과실주도 그렇고 이런 약초주를 담을 때 설탕을 넣으면 안 됩니다. 설탕을 넣으면 마시기는 좋을지 모르나 이 머리가 아픕니다. 그리고 또 많이 마실 수 있습니다. 마시기 좋기 때문에 또 쉽게 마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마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설탕 같은 거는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 원래 고유의 그 맛을 그대로 느끼고 그렇게 즐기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뭐 술을 이렇게 여러 가지 담아 놨는 게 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뭐 오래된 거는 한 8년 된 것도 있습니다. 사실 술은 그렇게 오래 담가 놓으면 안 되거든요. 담그면 술을 만들면 뭐 늦어도 1년 이내에 다 마셔야 합니다. 오래 놔둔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. 나중에 아무리 알코올이 있지만 알코올이 또 증발하기 때문에 담금주는 오래 두면 썩습니다. 실제로 그렇습니다. 내가 오가피주를 담아놓고 안 먹어가지고 놔둔 게 있는데 거의 뭐 배탈은 안 나지만은 거의 썩은 맛이 납니다. 살짝 썩은 맛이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담금주는 뭐든지 담그면 1년 이내에 다 마셔야 됩니다. 한 3개월 이상 넘어가고 하면 다 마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까지 술을 담궈둔 그런 여러 가지 열매도 있고 그렇지만은 사실 중탕을 내려서 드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. 이 황칠나무 나무가 사실 간을 보호하는 데 좋다고 하지만은 결국에 이 술을 마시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간을 보호하는 건 아니죠. 뭐 짧은 기간 내에 뭐 소량은 건강에 도움될 줄 모르나 도움될 수도 있지만 장기간 섭취했을 때는 오히려 간뿐만이 아니고 위와 대장까지도 알코올로 인해 가지고 손상될 수 있다는 거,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떤 약재를 술로 담지 말고 모든 약재는 중탕을 내려서 드시도록 하십시오. 그게 가장 빨리빨리 또 소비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또 바로바로 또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바로바로 또 먹는 것도 그게 현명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술 담그는 것을 별로 권장하지는 않습니다. 자, 오늘 조금 늦었지만은 이 황칠나무 잎 채취해서 찌는 것까지 오늘 그렇게 해가지고 작년에 담궈뒀던 담금주까지 오늘 맛보는 하루였는데 일단은 뭐 이 정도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, 그리고 중탕을 내릴지, 뭐 댁에서 차를 끓여가 드실지, 뭐 술을 담을지 어느 정도 결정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 황칠나무 잎은 또 시중에서 판매를 많이 하고 재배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뭐 이 건조된 거 한 1kg, 2kg 이상을 구입해 가지고 그래도 뭐 약을 만들어 먹으려면 그래도 한 3kg는 넘어가야죠. 3kg는 넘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구입해서 저는 그렇습니다. 뭐 중탕을 내려 드시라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 술 담지 말고, 그리고 또 집에서 또 차 끓여 드신다고 해놓으면 결국에 버립니다. 개봉하고는 그거 보관 잘못하면 나중에 곰팡이 생기고 결국에 귀한 약재 버리게 되니까 약재는 구입하면 소량이 아니고 좀 양 넉넉하게 해가지고 한 재 이상이 나올 수 있도록 해가지고 중탕을 내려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그리고 그때그때 바로바로 챙겨 드시고 그래야 건강에 도움 되는 거지. 먹다가 말다 먹다 말다 하면 그 건강에 도움 안 됩니다. 오늘 이 영상을 올릴 건데 이 영상을 보게 되실 분들 모든 분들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존하는 국내의 약재 중에서는 가장 간의 효과가 좋다는 황칠나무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또 뭐 황칠나무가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일단은 뭐 중탕으로 내려서 모두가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